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김장 많이 하시죠? 그런데 어쩌죠? 지난달에 가을 장마 오고 한파로 인해 갖고 배추 무름병이 와갖고 배추 농사 짓는 분들께 심심한 위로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올해는 김장김치 맛있게 많이 담아갖고 소비할 수 있게 김대석 셰프가 똑소리나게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추 열 포기 구입했는데요. 총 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손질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시 배추 손질할 때는 장갑을 끼야 됩니다. 예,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딱 뒤집어서요. 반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다 자르지 말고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잘라요. 예, 삼분의 이 정도 자른 다음에 이걸 천천히 이렇게 쫙 펼칩니다. 이걸 다 자르지 마시고요. 살짝 끝에만 잘라줍니다. 끝에만. 예, 그냥 끝에만 이렇게 딱 잘라줘요. 김장김치는 끝에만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다 절였을 때 담기 직전에 반으로 나누는 겁니다. 살짝만 끝에만 날라줍니다. 여기 이렇게 양쪽으로요. 예, 이 꼬다리는 제거해 줘야 됩니다. 배추 손질 다 했는데요. 야, 속이 그냥 기가 막히게 좋네요. 노란이 그냥 김치 담아보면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얼른 한번 절여 보겠습니다. 배추 절일 물 십오 리터 준비했고요. 간수 뺀 소금 용기 빼고 이 점 삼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 소금을 밥공기로 세 공기 사용하겠습니다. 이 소금은 삼 년 간수 뺀 소금입니다. 이 간수 뺀 소금은 짜지가 않거든요. 간수 안 뺀 소금은 엄청 짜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사용하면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저녁 여덟 시니까 내일 아침 여덟 시까지 절여야 되기 때문에 열두 시간 절이니까 소금을 그렇게 많이 사용 안 씁니다. 소금이 다 녹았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배추를 두 포기만 먼저 이렇게 담굽니다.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배추를 이렇게 적신 다음에요. 예, 바로 이제 쭉 뺍니다. 물을.
예, 이렇게 이제 비닐봉지에다가 담습니다. 제가 스티로폴을 준비했습니다. 비닐에 빵꾸도 안 나고 딱 좋습니다. 예, 이렇게 소금을 한 주먹 지어 갖고요. 예, 이렇게 속부터 이렇게 소금을 이렇게 칩니다. 예, 이 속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쳐줍니다. 그렇게 많이 안 쳐도 됩니다. 나중에 소금물에다가 다 적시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 겉에다가 이제 소금을 뿌리 쪽에다가 많이 뿌려줍니다. 이렇게요. 예, 위에다가 살 뿌리고요. 한 주먹 딱 집어갖고 안쪽에 넣고요. 예. 또 안쪽에다가 착착 뿌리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뿌리면 쉽습니다. 이거요. 예, 드디어 이제 소금 다 뿌렸거든요. 여기 남은 물을 여기다가 부어줘야 됩니다. 예, 그대로 남은 거 그대로 부어줍니다. 가 쪽으로 부어줍니다. 가 쪽으로요. 가 쪽으로 이렇게 싹 부어주고요. 위에다가 한번 착착 이렇게 한번 뿌려줍니다. 쭉 가 쪽으로 이렇게 부어줍니다. 맨 위에다가 한 주먹 싹 위에다가 이제 싹 뿌려주면 됩니다. 이제 딱 담은 거 이렇게 딱 잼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위아래 절여지는 정도가 다르니까 여섯 시간 후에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절이는 시간은 열두 시간입니다. 절인 지가 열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준 겁니다. 야, 배추가 잘 절여졌습니다. 예, 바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이 절인 것을 세 번은 씻어 줘야 됩니다. 이거 씻을 때는 한번 싹 이렇게 분리를 시킵니다. 예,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소금기가 많으면은 굉장히 짜거든요. 그래서 세 번을 씻어 줘야 됩니다. 사이사이에 흙 같은 거 많거든요. 깨끗이 씻는 것이 관건입니다. 예. 벌써 배추 세 번을 다 씻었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 안 한 거 있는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속잎을 띄다가 맛을 한번 봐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이제 속잎이 짜고 하면은 물에다가 한 이십 분 담가 놨다가 씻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짜거든요. 양념 맞추기가 힘들 겁니다.
예, 지금 제가 씻은 것은 슴슴은 이렇게 딱 좋습니다. 나머지 이거는 버리지 마시고 모았다가 또 무쳐갖고, 예, 보쌈 김치로 해갖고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요. 배추 다 씻었습니다. 물기 빠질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 육수를 끓여 보겠습니다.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에 건표고버섯 여섯 개를 불렸습니다. 예, 이걸 붓고요. 건다시마 세 조각입니다. 사십 그램입니다. 예, 물은 일 점 칠 리터입니다. 합쳐서 물은 이 리터가 들어간 겁니다. 가스불을 켜서 끓이겠습니다. 두 가지 끓이는 시간은요, 먼저 건다시마는 끓어 올라오는 시점부터 해서 오 분, 이 표고버섯은 끓어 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십 분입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중간에 거품 나는 것은 이렇게 걷어줘야 됩니다. 끓인 지가 오 분이 지났습니다. 다시마는 건져 주겠습니다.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점액질이 나오니까 오 분 정도 끓이고 건져줘야 됩니다. 표고버섯은 오 분 더 끓여 주겠습니다. 끓인 지가 십 분이 지났습니다. 예, 잘 우러 나왔네요. 김치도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가스불을 끄고요. 예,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혀갖고 이제 사용하겠습니다. 추자도 멸치 생젓 삼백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물 종이컵 두 컵 분량 붓고요. 가스불 켜고 끓어 올라오는 시점부터 해서 한 이 분만 끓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생젓이 싹 녹거든요. 이 추자도 멸치 생젓을 끓여갖고 김장김치를 담으면 김치가 참 맛있거든요. 예, 꼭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끓인 지가 이 분이 지났습니다. 자, 가스불을 끄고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찹쌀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물 일 리터 붓고요. 찹쌀가루 습식 종이컵 두 컵 분량입니다. 한 컵, 두 컵 사용하겠습니다. 가스불 켜지 말고 천천히 저어줘야 됩니다. 어느 정도 푼 다음에 가스불을 켜야지 찹쌀풀이 잘 써집니다. 예, 다 됐습니다. 가스불을 끄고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건고추 오백 그램을 살짝 씻어왔습니다. 김장김치에는 건고추가 들어가면 최고입니다. 최고. 건고추를 커팅을 해갖고 믹서기에 갈아야 됩니다.
건고추 다 커팅했습니다. 추자도 멸치 액젓입니다. 육백 그램입니다. 새우젓 삼백 그램입니다. 그리고 아까 끓인 추자도 멸치 생젓 붓겠습니다. 찌꺼기는 걸러내야 됩니다. 다시마하고 표고버섯 끓인 육수 붓겠습니다. 한 삼, 사십 분 불리면은 믹서기에 갈 수 있습니다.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불려놓고 다른 재료 준비하겠습니다. 쪽파 육백 그램 썰어 보겠습니다. 쪽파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가 딱 좋습니다. 홍갓 한 단 사용하겠습니다. 이 홍갓은 배추김치에 넣으면은 천상궁합이 맞거든요. 왜냐하면 톡 쏘는 맛이 일품입니다. 일품. 예, 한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면 됩니다. 무 적은 거 두 개 사용합니다. 예, 이렇게 반씩 이렇게 나누면 됩니다. 또 하나 채칼로 썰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재료는 믹서기에 갈 재료입니다. 양파 두 개부터 썰어 보겠습니다. 배 중간 거 두 개 사용하겠습니다. 배는 껍질을 깎아 갖고 사용할 겁니다. 생강 이백오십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예, 썰어서 믹서기에 갈 겁니다. 건청각 백 그램을 불려 갖고 깨끗이 씻었습니다. 예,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청각은 잘자르게 썰어 갖고 믹서기에 갈 겁니다. 배하고 양파 먼저 갈아 보겠습니다. 마늘 사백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생강 아까 썰어 놓은 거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물 한 컵 붓겠습니다.
생새우 사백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이 생새우가 들어가면 또 김치가 또 시원합니다. 청각도 같이 넣어서 갈아주겠습니다. 물 두 컵 사용하겠습니다. 불려놓은 건고추 세 번에 나눠서 갈아보겠습니다. 건고추 불려놓은 거 세 번에 나눠서 다 갈았습니다. 아까 찹쌀풀 쓴 거 넣겠습니다. 매실액 사백 그램 사용하겠습니다. 고춧가루 일 점 이 킬로그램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어주면은 양념은 완성입니다. 이야, 나 이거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김장김치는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야 됩니다. 양념이 잘 배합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을 봐야 됩니다. 간이 엄청 중요합니다. 이 간이 거의 맞습니다. 지금 먹어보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 홍갓이랑 쪽파랑 무 채 써놓은 것이 들어가면 많이 심심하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소금 간을 해야 됩니다. 천일염으로. 천일염으로 소금 간을 해야지 젓갈 넣으면 시원한 맛이 안 납니다. 그래서 천일염으로 고봉으로 두 개 넣으면 됩니다. 하나, 두 스푼. 그러면 이제 간이 딱 맞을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무 채 썬 거 넣고요. 홍갓 작은 단 한 단 하고요. 쪽파 육백 그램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배추 속을 이제 만들어 주면 되는 겁니다. 예, 양념이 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최종 간을 봐야 됩니다. 이렇게 딱 속간을 봐야 되거든요. 야, 최고입니다. 최고. 본격적으로 김장김치 담아 보겠습니다. 배추김치 담을 때는 아래쪽부터 이렇게 속을 넣으면서 치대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딱 했으면 이제 옆에 이렇게 살짝 훑어갖고요. 위에 것만 이제 두 번째 겉잎으로 이렇게 싹 감아요. 이렇게 싹 감싸는 거예요. 이렇게 감싸면 이제 국물이 안 흐르고 딱 좋습니다. 바로 김장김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김대석 셰프 믿고 꼭 한번 따라 해보십시오. 자신합니다. 제가 김장김치 하나는 자신합니다. 드디어 배추 열 포기로 김장김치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가정에서 김장하기가 힘들지만 가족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 보면 행복을 느낄 겁니다. 그리고 배추 농사 지으시는 분들 깊은 시름 잊어버리고 용기 잃지 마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